안녕하세요. 스터디 향교에서 공부하고 있는 종원입니다. 오늘은 씬 첫 번째, 첫 번째 씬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우선은 십삼 강 예제 일 번을, 십사 강 예제 일 번을 열면 이런 화면이 나오고요. 네, 저는 인터페이스부터 먼저 만져보겠습니다. 인터페이스는 저는 이렇게 설정했습니다. 지금 조금 늦게 나오는데, 네, 인터페이스는 이렇게 설정했고요. 그리고 여기 옥테인이랑 밑에는 타임라인이 있죠. 그리고 카메라, 지금 카메라는 찾아보시면 이제 카메라 일 번이 첫 번째 씬입니다. 첫 번째 씬이고, 카메라 일 번을 제외하고 컨트롤 누르면 제외가 되죠. 모두 지워주세요. 지워주고요. 여기 카메라에는, 어, 씨포디에서 옥테인 태그 카메라를, 옥테인 태그 카메라를 달아줍니다. 네, 그리고 여기 옥테인은 조절해 주셔야 되는데, 옥테인 크기를 혹시 조절이 안 되시는 분은 여기서 아이콘 들어가가지고 여기 체크 업데이트를 꺼주세요. 체크 업데이트를 키면은 지금 이렇게 늘어나는데, 지아이의 아이콘에 네, 키고 여기를 키면은 늘렸다가 줄였다가 할 수 있습니다. 저는 지금 또 안 뜨는데 옆에 이게 버그인 것 같아요. 네, 이거를 여기서 끄면은 네, 옆에 아이콘이 없어지면서 줄였다 늘렸다 할 수 있습니다. 네, 그러면은 저는 이대로 진행을 해볼게요. 아, 그리고 추가로 패널에서 Arrangement에서 To View Side by Side로 바꿔줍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나올 텐데, 저는 바로 이렇게 나오는데 설정을 했기 때문에 여기 오른쪽에서 디스플레이에 카메라의 perspective로 바꿔주고요. 그럼 하나는 이렇게 움직이고 하나는 카메라가 됐고, 카메라가 잡힌 옥테인이 또 있죠. 네, 이렇게까지 설정을 해보겠습니다. 타임라인은 Shift 에프 삼 누르면은 나왔다가 꺼졌다가 하고요. 네, 그리고 지금 이 카메라를 먼저 만져줘야겠죠? 음, 카메라는 저희가 보면서 맞춰준 거기 때문에 이 엑스컬레이터랑 로테이션이 맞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에스컬레이터를 선택해주고, 지금 에스컬레이터가 여기 있죠. 여기서 coordinate를 보면 오십이 점 일 도예요. 네, 이걸 똑같이 맞춰주셔야지, 오십이 점 일 도 맞춰야지 정확히 전면에서 찍히는, 찍는 화면이 되고요. 그리고 네, 카메라를 먼저 맞춰볼까요? 카메라는 지금 보면은 하늘이 살짝 나오면 좋겠어요. 하늘이 살짝 나오면 좋겠어서 약간 이 여기를 오 도 정도로 해줄까요? 오 도 정도로 하고 살짝 위로 올려볼까요? 조금, 조금 더 위로 올려볼게요.
네, 한 이 정도, 이 정도 사이에서 하면 좋을 것 같은데 Alt 누르면 조금씩 조금씩 줄여지죠. 한 이 정도, 이 정도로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공도 생성해 보겠습니다. 공은 이제 컨트롤, 카메라를 누른 상태에서 컨트롤 누르고 sphere를 생성해 주세요. 그러면 제자리에 지금 sphere가 생성이 됐고요. 왜냐하면 이렇게 안 하면은 원점에 생성되기 때문에 sphere를 또 위치에 가져오기 힘듭니다. T를 눌러서 줄여주시고요. 지금 잘못됐는데 네, 다시 T를 눌러서 줄여주세요. 쭉쭉 줄여주시고 드래그해서 줄여주고요. 지금 카메라 정면에 있기 때문에 카메라가 어두워졌죠. E 눌러가지고 빼주세요. 살짝. 네, 빼주세요. 그리고 T로 줄여줍니다. 다시 어느 정도로 할지 radius를 가볼까요? Radius가 한 영 점 칠? 영 점 칠 정도로 하고 지금 여기서 조금 앞으로, 화면이 작아서 선택하기가 조금 어려운데 앞으로 조금 와볼까요? 이 정도 위치, 이 정도 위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정도 위치에서 sphere의 segment를 육십사로 바꿔주세요. 이거는 이제 좀 가까이에서 볼 거기 때문에 완전 둥글었으면 좋겠습니다. 육십사 정도로 맞춰주시고 material을 적용시켜 볼 건데요. 간단하게 하나만 만들 거니까 그냥 옆에 있는 거 네, 이대로 쓰겠습니다. 옥테인의 material에 이번에는 specular 꺼내주시고요. Specular를 여기 넣어주세요. 넣어주면 적용이 됐죠. 조금만 만져줄게요. Roughness를 영 점 영일 정도 주고요. Reflection은 한 영 점 구? 네, 이 정도 주고요. 여기서 디테일을 더하는 게 film layer를 한 영 점 이 정도 주면 좋을 것 같아요. 영 점 이. 이거 지금은 제가 앞에서 했기 때문에 정해놓고 하지만 여러분은 만져보면서 어떤 게 예쁜지 보면 됩니다. Film layer를 설정해놓고 껐다 켰다 하면 지금 디테일이 올라간 게 보이실 겁니다. 약간인데 디테일이 올라갔어요. Index가 이제 조금 두께감을 주는 그런 아이거든요. 사 점 오 정도로 주면은 네, 많이 예뻐졌죠? 사 점 오 정도로 주니까 예쁩니다. 이렇게까지 하고요. 그리고 살짝만 뒤로 빼볼까요? 이 정도? 이 정도로 빼보고요. 그리고 sphere를 올려줍니다. 올려주고 네. 여기까지 하면 이제 모션 잡을 준비가 된 겁니다. 그 다음에 Material Manager 꺼주시고요. 지금 After Effects 이렇게 들어가 보시면 첫 번째 씬의 길이가 십육 프레임이죠. 십육 프레임이니까 여기서도 똑같이 십육 프레임 잡아도 되지만 음, 조금 넉넉하게 위-, 하기 위해서 이십 프레임 정도 잡아볼게요. 여기 이십 프레임 적어줍니다. 그럼 이렇게 됐죠. 바로 키프레임 잡아보겠습니다. 스피어 클릭해 주시고요. Coordinate 눌러주시고 지금 밑에서 위로 올라오는 그런 모션을 만들 거예요. 근데 일단 오 초에 그러면 오 초에 지금 자리에 오면 좋겠어서 이렇게 눌러주시고요. 누르면은 키프레임 잡힙니다. 그리고 영 초로 이렇게 쭉 가서 그 다음에 내려줄게요. 이렇게 쭉 내려줄게요. 내려주고요. 여기 Octane 화면에서 안 보일 정도로 내려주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또 Y축을 찍어주세요. 그러면은 이제 재생을 하면은 이렇게 올라오죠. 올라오는데 네, 여기 Octane은 느리기 때문에 지금 좀 정지를 시켜보고요. Pause your render를 눌러주면 정지가 되고요. 여기 화면을 누르면은 이제 이 화면에 네, 이런 느낌으로 되죠. 근데 이렇게 하면 굉장히 어색하잖아요. 그래서 그래프를 만져줄 거예요. 여기 F-curve 모드에 들어가 줍니다. 그리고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스피어 눌러주고 H 눌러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그래프가 뜹니다. H입니다. 단축키 H. 그리고 제가 offset을 활용해 볼게요. Offset은 좀 키프레임을 밀어주면서 예쁘게 만들어주는 건데 컨트롤 누르고 이렇게 찍어주세요. 컨트롤 누르고 여기 프레임 세 번째 삼 프레임에 찍어주고요. 뒤에는 이렇게 밀어줍니다. 왜냐하면 모션 그래픽에서 모션은 이제 안 멈추는 게 좋습니다. 웬만하면 멈추지 않고 쭉 이어지는 게 좋기 때문에 Shift 누르고 쭉 밀어주세요. 이십 프레임까지 이십, 네, 여기까지 밀어주고요. 그리고 네, 이거는 이제 바로 여기서는 이렇게 쭉 바로 이렇게 올라왔으면 좋겠어서 이렇게 늘려주고요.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좀 부드럽게 만들어주면 되겠죠. 그리고 보면은 네, 근데 이렇게 올라갈 때 조금 더 이제 천천히 올라가는 구간은 적었으면 좋겠어서 좀 많이 올려줍니다. 올려주면 이렇게 되는데 조금 더, 조금 더 올려줄게요. 이 정도 올려준다면 네, 거의 됐죠. 이렇게 해서 조절을 해주는 겁니다. 이 정도로 한다면 네, 너무 높죠? 이렇게 세밀하게, 세밀하게 만져서 네, 전 이 정도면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이 정도로 맞춰주고요. 여기 보고 작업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옆에, 어, cloner로 좀 돌아 동글동글하게 돌아가는 아이들을 만들어 줄게요. 스피어를 컨트롤 눌러서 복사를 하고요. 아, 다시 컨트롤 Z 한번 눌러주고요. 여기 삼 프레임에 와가지고 컨트롤 눌러서 복사해줍니다.
그래야지 이제 프레임 삼 프레임은 위치에 생성이 때문에, 생성하기 때문에 삼 프레임 와서 복사해주고요. Alt Cloner 눌러줍니다. 그러면은 cloner가 생성됐는데 radius가 너무 커서 안 보이는 걸 거예요. 여기 사이즈가 너무 커서 그런 걸 거예요. 일단 radial로 바꿔주고요. Radius는 한 이 센티미터 정도, 어, 이제, 이제 보입니다. 보이고 지금 Fuse render를 꺼주고요. 한번 render 해보세요. 네, 그럼 이렇게 됐죠. 이렇게 됐고 카운트는 한 여덟 개? 여덟 개 정도 주면 좋을 것 같고 너무 크니까 조금 줄여볼게요. 영 점 삼 정도? 영 점 삼오 정도로 줄까요? 네, 영 점 삼오 정도면 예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렇게 네, 해보면은 큰 아이밖에 안 움직이잖아요. 삼 프레임으로 가서 cloner를 sphere 안에 넣어주세요. 넣어주면 같이 움직이게 됩니다. 네, 이렇게 같이 움직이게 되죠. 잠시만 여기서도 이제 fuse로 정지시켜주고요. 여기 보면 같이 움직이게 됩니다. 여기서 이제 cloner의 coordinate에서 로테이션을 조정해 줄 거예요. 우선은 이렇게 보면, 본다면 영 프레임에 찍어주고요. 이십 프레임 와서 네, 이게 돌면 좋겠죠. 이렇게 빙그르르 돌면 좋겠으니까 백팔십 도 해볼까요? 백팔십 도 하고 찍어줍니다. 찍어주면은 이렇게 네, 예쁘죠? 해주고요. 다시 P, P도 영 프레임, 영 프레임에서 영 도에서 찍어주고 이십 프레임 와서 한 조금만 더 기울면 좋겠어요. 한 십팔 도? 십팔 도 정도로 하면 네, 요런 느낌으로 오죠. 그리고 B에서도 로테이션 B도 한번 이건 마이너스로 돌려볼까요? 십육 도 돌리면은 네, 이런 느낌의 이런 느낌의 모션이 완성됩니다. 한번 모션을 해볼까요? 어, 예쁩니다. 괜찮습니다. 근데 이게 radius도 조금 늘어났으면 좋겠어요. Object. 그래서 radius도 찍고요. 영 프레임 이 센티미터, 그 다음 이십 프레임에 한 삼 센티미터 이렇게 늘어난다고 한다면 fuse를 깨고 네, 로테이션 눌러준다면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한번 이렇게 네, 된다는 거예요. 재생해 볼게요. 네, 이렇게까지 첫 번째 씬을 만들었습니다. 되게 간단하죠? 이렇게 하고 이제 render 세팅이 중요한데요. 여기 세팅에 들어가서요. 저희는 가렌더를 할 거예요. 가렌더가 뭐냐면은 진짜 render를 하면 시간이 너무 빨리 걸, 많이 걸리기 때문에 이제 가렌더를 해서 이렇게 진짜 뽑을지를 결정하는 어, 미리 보기 render 느낌으로 할 겁니다. 여기 lock ratio 눌러주시고요. 이백오십육 하면 height는 백사십사로 바뀌죠. Standard 말고 Octane render로 해주고요. Current frame 말고 all frame 그리고 이십사 프레임으로 맞춰줍니다. Save에서 저는 이제 경로를 설정해 줄게요. 경로는 여러분이 원하는 대로 설정을 해주되 여기 파일을 하나 만들어 주세요. 파일로 저는 ren test로 해주겠습니다. 테스트 해가지고 ren test 들어가서 파일 이름은 씬 일로 해주세요. 씬 일하고 저장해줍니다. 저장하고 이렇게까지 하면 render 세팅은 다 됐고요. 그리고 Octane 세팅도 해야 되죠. 그 전에 Octane 화면을 크기를 늘려볼게요. 휠로 이렇게 하면은 늘어납니다. 그리고 세팅에 들어가서 지금 render가 이 초인데 한 일 초까지 줄여볼게요. Max sample을 오백 정도로 바꿔주고요. 그 다음에 diffuse 육, specular 육, 그리고 glamp도 한 오 정도로 바꿔볼까요? 가렌더기 때문에 딱히 상관없습니다. Adaptive sampling도 꺼주고요. 이 정도로 하면은 render 설정이 다 끝났습니다. 어, render 경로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 그리고 아까 저는 render 세팅에 어, 지금 잘못했는데 이렇게 하면 네, 지금 저는 render test에 지금 경로를 설정해 놨어요. 네, 여기 render 버튼 눌러가지고 render를 해보겠습니다. Render를 하면은 네, 좀 기다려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하면 render가 다 됐죠. 영 프레임에 가서 재생해 보시면 이렇게 된 게 볼 수 있습니다. 괜찮은 것 같습니다. 괜찮은 것 같고요. 한번 여기서 이제 저장, 이 파일은 저장을 해주시고요. 그리고 내려가서 네, ren test를 보면은 이렇게 render가 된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보기에서 큰 아이콘 하면 이렇게 사진이 스무 장 뽑아진 걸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아, 제가 말씀을 안 드렸는데 이렇게 안 되신 분은 여기 피엔지로 바꿔주셔야 돼요. 피엔지로 꼭 바꿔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에펙에 들어가 줍니다. 에펙에 들어가 주고요. 그리고 여기서 ren test를 이렇게 드래그 해볼게요. 드래그 하면 이렇게 동영상으로 불러와집니다. 여기서 파일을 하나 생성해주고 지금 스타일 프레임이 너무 많잖아요. 이걸 넣어주고요. 파일 이름을 스타일 프레임으로 해줍니다. 엔터 누르면 바뀌죠. 스타일 프레임 해주고요. 그리고 여기 씬 일을 여기 씬 일에 붙여줍니다. 그리고 S 눌러서 오백까지 키워보면은 이렇게 되죠. 그리고 재생을 한번 해볼게요.
네, 예쁘죠? 예쁩니다. 네, 예쁩니다. 이렇게까지 씬 일을 만들어 봤고요. 그리고 혹시나 지금 이십 프레임을 저희가 뽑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가면은 영상 끝에 가면 이십 프레임으로 맞춰줘야 되는데 이게 이십 프레임으로 안 돼 있으신 분들은 컨트롤 K 눌러서 frame rate를 한번 보고요. 그리고 Edit 들어가서 Preference 들어가서 여기 Import, Import 들어가서요. 여기 Sequence Footage에 이십사 프레임으로 돼 있는지 확인해 주세요. 이게 이십사 프레임으로 돼 있지 않다면은 어, 들고 왔을 때 삼십 프레임으로 가져와지기 때문에 아마 늘어날 거예요, 영상의 길이가. 네, 그러면은 오늘은 씬 첫 번째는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는 씬 이, 씬 두 번째로 만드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